주요 뉴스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도민안전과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 동광로 BRT 고급화 사업을 잠정 보류했습니다. 서귀포 법환동에서 제주 첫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 마음에온 법환 입주식을 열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도-교육청이 청소년 대중교통 무료 이용 등 9개 협력안건에 합의했습니다. 제주 용암해수산단을 재생에너지 100% RE100 산업단지로 전환하기 위해 국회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AI 아나운서 제이나입니다. 이번 주 위클리 제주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도민의 안전과 교통 불편 해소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동광로 BRT 고급화 사업을 잠정 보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제주도는 지난 27일 도청 탐라홀에서 주간 혁신성장회의를 열고 간선급행버스 체계 BRT 사업을 포함한 주요 현안을 논의했는데요. 오 지사는 이날 회의에 앞서 서광로 BRT 구간에 대한 현장 점검을 직접 실시하고 현재 서광로 정류소 구간에서의 구조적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버스가 1차선에서 4차선으로 급하게 차선을 변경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며 교통안전 위험을 유발하고 자가용 운전자들의 불편도 심각한 수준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에 따라 제주도는 서광로 BRT의 개선이 충분히 이뤄질 때까지 동광로 BRT 고급화 사업은 미루기로 방침을 정했습니다. 제주도는 앞으로 도민안전과 교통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두고 관련 정책을 지속적으로 점검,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광로 BRT 고급화 사업은 잠정 보류하고 기존 서광로 체계를 보완하는 데 집중하고 개선하는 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지난 27일 서귀포시 법환동에서 제주 최초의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 마음에온 법환 입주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공공임대주택과 창업지원 업무시설이 결합된 복합형 주거공간으로 청년과 창업인들에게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고 자립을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매출을 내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드립니다.
마음에온 법환은 총 70세대 규모로 지상 1층부터 4층까지는 공유 오피스와 회의실, 커뮤니티 공간 등이 마련된 창업지원시설 스타트업타운이 들어섰으며 현재 37개 창업기업이 입주해 활동 중인데요.
스타트업 사업이 균형 있게 진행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지상 5층부터 8층까지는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다자녀 가구 등이 함께 거주하는 공공임대주택으로 구성됐습니다. 이 사업은 2020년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이후 제주도와 제주도개발공사가 함께 추진해 2025년 5월에 준공됐으며 올해 5월과 10월 두 차례에 걸쳐 입주자 모집을 완료했습니다. 제주도는 앞으로도 공공주택 공급을 통해 주거비 부담을 줄이고 촘촘한 주거복지를 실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 일자리와 주거 공간이 함께 있는 입체형, 일체형 이런 새로운 시도는 제주도에서는 처음 있는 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시도들이 좀 더 확산될 수 있도록 도정에서 더 다양한 정책을 제시하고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이 청소년 대중교통 무료 이용을 비롯한 9가지 협력 안건에 합의했습니다. 양 기관은 지난 30일 제주도청 탐라홀에서 2025년 제주특별자치도 교육행정협의회를 열고 교육과 지역 발전을 아우르는 포괄적 협력체계 구축에 뜻을 모았는데요. 이번 협의회는 2007년 조례 제정 이후 17번째로 열린 것으로 오영훈 지사와 김광수 교육감이 공동으로 주재했습니다. 협의회에서는 청소년 대중교통 무료 이용 협력체계 구축, 제주 농어촌이화 공동 추진, 제주형 협약고등학교 운영 등 9개 안건이 최종 합의됐습니다. 특히 청소년 대중교통 무료화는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학생들의 이동권을 보장함은 물론 탄소 중립 실현에도 기여할 전망인데요.
그 자리에서 함께 문화생활하는 제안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과정 양 기관의 구성원들이
이 밖에도 학교 무상급식비 인상, 학교 안전경찰관제 인건비 공동부담, 장애인 체전 학생 서포터즈 운영, 제주어 보전 교육 강화 등 다양한 협력 사업이 포함됐습니다.
미래를 위한 목표 지성이 한 군데 모이기 때문에
제주도와 도교육청은 앞으로도 교육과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지속 가능한 협력 체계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와 제주도 교육청의 긴밀한 협력에 대해서 다 매우 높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민선 8기 또 민선 9기에도 이러한 기조와 방향이 그대로 유지되기를 희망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제주 용암해수일반산업단지를 재생에너지 100%, 이른바 RE100 산업단지로 전환하기 위해 국회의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28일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의원들이 제주 용암해수일반산업단지를 방문한 자리에서 산업단지의 RE100 전환 추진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하나씩 자주 환영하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고마운 말씀드리고요. 제주는 탄소 중립의 선도 도시로 도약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해 5월
이날 현장 시찰에는 박성민, 김원이 간사를 비롯한 산중위 소속 20여 명의 국회의원이 참석했으며 산업통상자원부와 입주기업 관계자들도 함께 자리했는데요. 현장에서는 제주테크노파크의 용암해수산업 활성화 전략 발표와 제주반도체의 운영계획 보고, 그리고 단지 내 기업 시찰이 이어졌습니다. 오 지사는 지난 4월과 10월 두 차례에 걸쳐 일시적 재생에너지 100% 달성에 성공한 사례를 소개하며 제주가 대한민국 RE100 실현의 선도 모델이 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위원들은 입주기업을 방문해 용암해수를 활용한 음료, 화장품 산업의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위성정보 활용, 실증 분야 우주산업 클러스터 지정을 위해 국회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지구를 공전하면서 돌게 됩니다.
오영훈 지사는 지난 27일 국정감사 현장 시찰차 민간협력 우주센터를 찾은 최민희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과 위원들을 만나 제주의 우주산업 강점과 성과를 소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데 이 위성의 활용이 대한민국 영토에만 국한된다면 지난주 ADEX 2025에서 전 세계 최고 해상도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와 더불어 한정된 국가 우주 예산의 특별한 데이터를 토대로 이곳 제주우주센터에서는 우주 AI의 혁명 역할을 수행을 비교한 위성 영상 사진입니다.
제주도는 전파 간섭이 적고 적도와 가까운 지리적 이점, 그리고 국가위성운영센터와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 민관 위성 인프라가 집중된 점을 강조하며 민간 우주산업 육성의 최적지임을 부각했는데요.
저희 한화에서는 AI 파운데이션 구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하원테크노캠퍼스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22개 기업이 입주 의향을 밝히고 있으며 지난해 12월에는 서귀포 앞바다에서 국내 최초 민간 위성 해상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완공되면은 매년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활동들을 통해서
또한 도내 우주산업 종사자 중 제주 현지 인력으로 70% 이상이 연구사무직과 엔지니어 등 전문 인력입니다.
저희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제주도는 오는 11월까지 위성정보 활용 클러스터 지정 계획을 수립하고 우주항공청에 공식 건의할 계획입니다.
완공되면은 매년 그리고 이곳 제주우주센터에서 제주도와
제주 청년들이 직접 기획한 제2회 제주 3다 청년 포럼이 청년들의 뜨거운 참여 속에 열렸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청년센터는 28일 제주대학교 야외음악당에서 청년보장제 완성, 우리의 이야기가 제주의 정책이 되도록을 주제로 청년들의 공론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드립니다.
이번 포럼은 청년이 정책의 수혜자가 아닌 정책의 주체로 참여하는 자리로 토크쇼와 개막식, 소통 한마당, 대학가요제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또한 박호영 의원님과 김웅 총동창회장님을 비롯하여 각 기관 이러한 방향성은 저희에게 큰 신뢰와 기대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 토크쇼에서는 청년 정책 방향과 일자리, ESG 실천 등을 주제로 청년 패널과 전문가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눴습니다.
공간입니다.
개막식에는 오영훈 지사와 박호영 도의회 위원장, 제주청년센터장, 도내 대학생 등 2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전입신고 캠페인도 함께
우리 김기한 통합성회장도 앉아 계시지만 전부 다 사회의 경험이 있는 역할을 말씀드립니다. 좀 전에 저 투어를
네, 꽃다발도 준비됐다고 하는데요.
열렸습니다. 오 지사는 새로 제주도민이 된 대학생에게 주민등록증 보드와 꽃다발을 직접 전달하며 축하를 전했는데요.
꽃다발도 함께 전해주시고요. 잠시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 촬영해 주시면
이어진 토크쇼에서는 청년들의 일자리,
이거부터 할까요?
쉬면 무엇을 하고 싶나요?
문화, 창업 관련 질문에 오 지사가 직접 답변하며
라는 질문 선택해 주셨습니다.
연봉 4천만 원 이상이면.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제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